나 세력으로 이행시 지어볼게. 세, 세상에 이런 일이 또 물렸네. 역, 역시는 역시 내 돈을 노린 세력 개새끼.
역, 역시는 역시 내 돈을 노린 세력.
어디서 술을 들어가야 하나. 이거 봐라. <laughs> 나는 벌써 삼백육십만 원 벌었다. <laughs> 마음 편합니다. 일단 삼백육십 벌고 시작해서 아 조금 여유가 생기네. 아 목이야. 어, 오늘 내 목이 안 좋으니까 대박님께서 오늘 대장이요. 오늘 대박님께서 리딩도 좀 해주고 사람들도 좀 잘 달래주고, 대신 뭐 오늘 시청률 안 좋으면 대박님 지하실 가서 엎드려 뻗쳐 할 준비하고. <laughs> 한 시간 몽 차트를 보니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기 좋은 패턴이 하나 나왔네요. 바로 샛별형 패턴입니다. 이름도 멋지죠? 새벽에 떠오르는 별처럼 하락이 끝나고 새로운 상승을 알리는 신호예요. 그럼 샛별형 패턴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볼까요? 먼저 첫 번째, 캔들은 길게 떨어지는 큰 음봉이에요. 이건 시장이 계속해서 매도 압력을 받고 있다는 뜻이죠. 분위기가 어둡고 이제 더 내려가나 하는 불안감이 가득한 상태입니다. 그 다음으로 나오는 게 두 번째 캔들인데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. 보통 몸통이 작고 위나 아래로 긴 꼬리를 달기도 합니다. 여기에서 매도세가 한불 꺾이고 매수세가 슬슬 들어오면서 시장이 잠시 숨고르기를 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. 쉽게 말해서 이 바닥을 지키는 과정이죠. 마지막으로 세 번째 캔들이 등장합니다. 바로 강력한 매수 양봉이에요. 이 양봉이 의미하는 건 단순합니다. 이제 매도세가 끝이 났고 새로운 상승의 시작을 열렸다는 거죠. 자, 이렇게 세 개의 캔들을 이어서 보면 흐름이 딱 보이죠. 첫 번째는 하락의 끝, 두 번째는 균형과 멈춤, 세 번째는 상승 반전. 즉 하락, 멈춤, 반전이라는 시장의 변화를 한눈에 보여주는 게 바로 샛별형 패턴입니다. 이번 한 시간 봉이 필수로 뚫어줘야 할 곳이 강하게 하락한 음봉의 시가입니다. 여기를 뚫어주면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요. 다들 샛별형 패턴 기억하기, 매수 치트키 패턴입니다. 이거 봐라. 한 시간 봉과 네 시간 봉에 지금 방금 만든 따끈따끈한 옵션이다. 여러분들 이거 제가 방금 따끈하게 만들었으니까요. 정보공유방에 지금 올릴게. 바로 가져가십시오. 어, 지금 현재 되게 중요한 라인들 다 있습니다. 자, 빨간색, 빨간색. 자, 여기가 중요한 저항 라인이고요. 녹색은 굉장히 중요한 지지 라인입니다. 아주 친절하게 제가 적어놨으니까 꼭 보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정보공유방 들어오십시오. 제가 이거를 지금 방송 때만 드리는 게 아니고 매일 두 시 반에 정보공유방에 올려드려요. 거기서 먼저 참고하셔서 매매하시고, 그 다음에 오후 때 제가 방송 열고 나면 또 이렇게 올려드리니까 하루 두 번 올려드려요. 많을 때는 세 번까지 올려드리니까 정보공유방 들어오셔가지고 활용하십시오. 여러분 도움 될 겁니다. 저의 시황 자료까지 올라갑니다. 다들 들어와. 지금 적어드릴게요. 자, 전 여기서 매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백사십팔 점 칠오 매도. 십 분봉에 하락 divergence가 아까 여덟 시에 만들어지고 나서 또 그다음 백오십오짜리가 마디값이라서 일단은 진입을 했습니다. 이 상태로 한번 끌고 가볼게요. 여러분들 쓰다가 내 지금 세 시간 만에 진입했다. 방송 켜고. 야, 이게 너무 심하다. 야, 이거는 진짜. 야, 이거는 라스베가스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. 쓰다가 이 새끼야.
나 순간 멈춘 줄 알았어요. 근데 TradingView 보니까 시간이 계속 흘러. 야, 어떻게 안 움직이냐. 난 내 또 다운된 줄 알고 계속 이것저것 보고 있었다니까. 수닥은 뭐야? 지금 지표도 없는데 무슨 일인데? 결국 본장 칠 분 전이네요. 결국엔. 아휴 참, 아까 좀 움직인다 싶더라. 네가 그래 웬일로 이 새끼야 그래. 아유 쓰다가 네가 그럼 그렇지. <laughs> 오, 사, 삼, 이, 일. 본장 스타트. 자, 이어서 추매 붙을게요. 이만 사천백팔십일 점 팔팔 매도. 자, 한번 지켜봅시다. 대박님 세력 맞아요? 음, 축하합니다. 대박님 수익. 나 세력으로 이행시 지어볼게. 세, 세상에 이런 일이 또 물렸네. 역, 역시는 역시 내 돈을 노린 세력 개새끼들.
역, 역시는 역시 내 돈을 노린 세력 개새끼.
아니 지금 십 분봉에 석별형 패턴을 만든 건 좋은데 왜 여기서 육십이 평만 만나면 발딱발딱 서냐. 완전 육십이 평선이 페로몬 향수예요 지금. 만나면 세우고 만나면 세우고. 야 진짜 돌아버린다 진짜. 이거 페로몬 향수 누가 팔았니? 나도 이거 뿌려놓고 매수만 잡아야겠다. 씨발 이제 무슨 아유 씨.